The T C S Amsterdam Marathon.
안녕하세요. 저는 햇수로 육 년 차 되는 러너 염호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년차 러너 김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칠 년차 러너 김효동입니다.
어, 작년에 처음으로 풀코스를 도전해서 한 여섯 번 정도 풀코스 나간 것 같아요.
풀코스는 이제 작년에 처음으로 준비를 하다가 약간 부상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좀 준비가 못 된 상태로 나가서 뛴 건데 안 뛴 것 같은 느낌으로 지금 혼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 회 이상? 그 이상 나간 것 같습니다.
어, 해외 마라톤은 아직 가본 적이 없고요.
아니요, 도전할 생각도 없었고 요번이 처음입니다.
해외 마라톤은 삼 회 정도 나갔고요. 다 오사카 마라톤을 참가했습니다. 국내랑 너무 다르다는 걸 너무 느껴서 해외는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정말 한 번쯤은 뛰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해외는 그냥 모든 내가 발 디디는 곳이 다 처음 보는 풍경이고 그런 게 가장 해외 마라톤의 장점이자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즐기려고 노력은 하되 나름의 제대로 된 첫 풀코스라서 네 시간 안에 들어오는 거를 약간 제 나름의 각오로 생각하고 있고,
제 몸이 아직 마라톤에 적응이 안 된 건지 어, 삼십 킬로미터 이후만 되면 손이 저리고 막 고통스럽고 그래가지고 아, 제대로 즐긴 적이 없어요, 아직. 어, 욕심을 좀 내자면 어, 개인 기록을 경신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사카 마라톤에 좀 힘들게 달리기를 했던 것 같은데 유럽에서는 좀 경치도 좀 보고 주변 환경도 좀 보고 사람들도 좀 보면서 즐겁게 러닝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는 무릎이 좀 안 좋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었고 다행히 점점 나아지더니 오늘은 좀 완전히 괜찮아져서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빠른 인터벌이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계획된 훈련 다 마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칠월부터 나름의 스케줄을 짜서 거리주, 인터벌 해왔는데요. 나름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서 기록도 기대가 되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o for start, design
아, 원래 대회 전에는 잘 못 자는데 오늘은 그래도 짧지만 푹 잔 느낌이 들어서 개운한 것 같아요.
제대로 된 풀코스라 긴장도 되고 부담도 되고 이런 압박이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서브 포를 하고 싶지만 걷지 않고 완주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이기 때문에 어, 긴장을 늦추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소문으로 많이 들었을 해외 마라톤을 직접 뛰어보니까 긴장되면서도 해외 마라톤의 그 좋은 벅참이 같이 섞여서 시작부터 벅찬 게 느껴지더라고요. 특별히 응원존이 있기도 한데 자기 집에서 창문 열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있고 해서 전반적으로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또 그것을 성취하는 거에서 되게 러닝하는 뿌듯함을 느낀다고 했었는데요. 진짜 염원했던 서브 포를 오늘 첫 해외 마라톤에서 달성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보람차고 스스로에게 칭찬해주고 싶을 정도로 정말 뿌듯합니다.
뭐야?
얼룩말이 아닌데 이거는? 그냥 무당벌레, 무당벌레?
네. 어, 밑에도 예쁘다. 밑에도
근데 로고도 양쪽에 있어. 가벼워서 너무 좋을 것 같아. 초보 러너들한테도 훨씬 좋을 것 같은 느낌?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아.
뒤꿈치도 신발 신고 편하게 이렇게 해놨네.
얄쌍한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좀 더 데일리스러운
신어볼까요, 지금? 확실히 가벼워요. 그냥 제가 평소에 빠르게 달리진 않으니까 그냥 조깅할 때 리커버리? 뭐 이런 용으로 쓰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잠깐 속도 냈을 때도 근데 저는 엄청 밀리거나 이렇게 무너지는 게 전혀 없어가지고 이것만 신을 거예요.
뛰어보고 이제 적응하니까 계속 편해지네. 신발에 이제 감이 잡힐수록 편해지는 느낌. 지금 너무 편해. 일단은 유럽 마라톤은 또 처음이에요. 처음 참가를 해봤는데 확실히 국내 마라톤 대회랑은 또 다른 매력, 그다음에 응원하는 문화들, 그다음에 첫 스타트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이제 시작하는데 거기서 오는 웅장함, 이게 역시 해외 마라톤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매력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올 때 되게 즐기겠다는 마음으로 오긴 했었는데 기록도 내고 싶은 욕심에 좀 부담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어, 즐기기도 하고 또 기록도 잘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대회였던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좀 경치도 좀 보고 주변 환경도 좀 보고 사람들도 좀 보면서
약간 좀 조용해질 거야 이제.
즐겁게 러닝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목적 달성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원래 제가 러닝하는 목적은 몸의 건강이나 마음의 평안 이런 걸로 목적으로 생각하고 뛰어왔는데, 목표, 기록 이런 걸 생각하면서 뛰다 보니까 거기서 또 얻는 뭔가의 성취감이나 도전 정신 이런 게 조금 생긴 것 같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꼭 달리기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를 이루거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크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오히려 원래 했던 러닝과 다르게 목표, 기록 이런 걸 통해서 약간 성취나 이런 도전을 좀 해보는 그런 러닝을 많이 시도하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